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선지국 아닌 선지입니다. 지희, 서윤, 서영 안녕. 우리 금요일날에 놀기로 했잖아. 근데 우리 무리에 민지도 같이 끼게 됐으니 민지도 같이 노는 게 어때? 뭘? 헐, 진짜? 너 이거 잘못 본 건 아니고? 진짜면 대박. 너네들 중 한 명이 민지 불러와봐. 민지야 안녕. 다름이 아니라 너가 내 뒷담을 깠다는 게 진실인가 확인차 연락을 하려고 했어. 얘들아 증거 있어? 헐 얘들아 미안해. 민지야 너 할 말 없어? 민지야 지금이라도 사과해주면 내가 다 용서해줄게. 뭐라고? 그래 끝까지 가, 자존심 세워. 난 학교에 뿌리러 갈게. 이만 실시간 꺼요. 안녕하세요. 실시간을 킨 선지국 아닌 선지입니다. 라이어게임 선착순 다섯 명 모집해서 라이어게임 할게요. 하민님까지. 연진님은 아쉽지만 건전을 하셔야겠네요. 그럼 시작할게요. 그럼 저희 맛지님, 아로우 만족, 아민님, 하민님 저 순서로 제시어에 대한 설명을 해봅시다. 음, 이것은 선물할 때 많이 줘요. 헐, 만주 완전 잘한다. 여러분 이제 소통해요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선지입니다. 포디? 이름이 포디가 뭐예요? 심지어 구독자도 네 명? 푹! 이런 귀한 곳에 왜 노출하신 분이. 헐, 연락님? 연락님 존경해요. 혹시 반모 될까요? 응, 아니야. 야, 내가 해킹범이라니. 푹. 푹 구독자도 낮아서 지능도 낮나? 아, 아무튼 저 실시간 꺼요.
안녕하세요. 실시간 킨 선지국 아닌 선지입니다. 오늘 편의점점체 다운받았는데 너무 이뻐요. 네? 편의점점체가 막혔다고요? 아닌데. 원스토어에서는 안 막혀있던데요. 그리고 저 공기계로 다운받아서 똑똑히 봤다고요. 저 진짜 불법 다운 아니에요. 네, 편우님 모셔오세요. 저는 당당해요.
편우님 안녕하세요. 제가 편의점 재료 원스토어에서 육천육백 원에 다운받았는데 자꾸 불법 다운으로 몰아가셔서 제가 구매란에 있는지 물어보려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거봐요, 저 아니랬죠? 순미야 안녕. 순미야, 액괴가 안 예쁘다니 너무한 거 아니야? 그런가? 내가 잘못 봤나 봐. 미안해. 순미야, 내 액괴가 안 이쁘고 내가 싫으면 반박하지 왜 반박 안 하고 있어. 그냥 싫으면 반박해. 뒤에서 까지 말고. 말이 안 통하네. 나 사실 속마음 읽어. 너 속마음으로 나 자꾸 까잖아. 근데 왜 아닌 척해? 실망이다, 순미야. 반박이고 차단할게요. 슈니 무슨 일? 뭐? 민정이가 내 얼사를 탁턱에 올렸다고? 나한테 말하지도 않았는데. 좀 불러와줘. 민정아, 누군가 내 얼사를 허락 없이 탁턱에 올렸다더라. 이거 법정 대응으로 하려고 초상권 침해로 고소할 거야. 너도 도와줘. 범인 찾는 거. 왜 민정아? 뭔가 찔리는 게 있어? 나는 너라 말하지도 않았는데 너가 탁턱에 올렸다며? 왜 올렸어? 나한테 허락도 안 맡았잖아. 내 얼사를 그렇게 맘대로 올리면 어떡해. 이미 퍼졌는데 어떻게 할 거야? 너가 이거 내 얼사라고 바, 밝힐래? 그래, 밝혀봐, 네가. 안 그러면은 학교에 소문낼게. 아니면 고소할까? 그래, 마음대로 해. 아무거나 하지 뭐. 하, 민정이도 이렇게 뭔 일이 있었나? 진짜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지? 아, 그리고 요즘 댓글에 악플 다는 사람이 있던데. 하, 진짜 학교에서 있던 일도 말하는 거 보니까 실친인 것 같은데 범위가 더 좁아졌어. 빨리 찾아보자, 얘들아. 얘들아, 나는 윤종이가 조금 의심되거든? 왜냐면은 어, 양호실 갈 때 내가 어, 그 뭐냐, 화장실 앞에서 넘어졌는데 그거를 윤정이만 이렇게 나를 이렇게 부축해주다가 봤는데 그것까지 말하는 거 보니까 윤정이 같아. 얘들아, 윤정이 한번 떠보자.